할렐루야. 우리 강서나눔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9월 첫 수요예배 날입니다. 이제 9월인데 오늘 수요예배 말씀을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같이 은혜 받고자 합니다. 오늘 수요예배 본문 말씀을 먼저 제가 읽어드리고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까지 오늘 말씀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가정교회였던 초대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가정교회였던 초대교회. 우리 개인이나 직장에 따라 조금씩은 다를 수 있겠지만 올해 2020년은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8개월이 지나버렸어요. 이제 9월인데 하루하루를 하나님 은혜로 산다는 것을 더 실감하는 요즘 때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런 때에 위축되지 않도록 기도와 말씀의 삶, 또 빛과 소금된 삶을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깨달음은 가정교회의 중요성입니다. 우리가 하반기에도 이미 주일 예배를 두 번 가정에서 드려봤죠. 현대에 와서 가정교회는 주로 이제 교회마다 같은 구역 또는 같은 목장끼리 드리던 구역 예배나 목장 예배를 보통 가정교회라고 일컬어 왔습니다. 성전에서 모이는 대집회도 초대교회를 보면 사도행전 오늘 말씀에 있었는데 가정별로 모이는 가정교회가 또 초대교회 시절에는 활발하게 이루어졌었어요. 하나님은 올해 우리로 하여금 가정교회를 회복해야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요즘입니다. 사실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려면, 우리 이 교회, 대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려면 성도의 가정가정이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바쁜 일상에서 그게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러나 이제 또 본의 아니게 우리가 교회에 모이지 못하는 이 몇 주 동안의 상황을 보면 하나님께서 역으로 우리 가정을 또 예배로 회복시키시려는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요즘이에요. 믿음의 가정들 중에서는 본래부터 가정 예배를 또 꾸준히 드려오신 가정들도 있으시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우리 강서나눔교회 가정마다 예배가 회복되고 가정 예배가 하나님 앞에 정착되고 잘 드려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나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나 중요한 도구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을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우리가 읽었는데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라고 말씀이 시작됩니다. 사도의 가르침, 바로 하나님 말씀으로의 가르침이죠. 사도들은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들을 말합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을 다 목격한 사람들이죠. 이 42절, 오늘 말씀이 시작되는 42절 바로 앞에 41절까지의 내용을 잠깐 요약한다면 사도들을 중심으로 모인 예루살렘 교회가 50여일에 걸쳐 경험한 특별한 그런 경험들이 쭉 이어져 왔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또 오순절날 성령의 강림과 방언 체험, 이런 사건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이런 사건들이 일어난 배경을 베드로가 말씀으로 전하면서 그날에 3,000명이 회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오늘 읽은 말씀은 이제 그 이후에 초대교회 신앙생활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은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인데 예수님이 누구시고 그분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가르침이에요. 죄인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누구든지 그 이름을 믿고 회개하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는 이 복음, 이 복음을 사도들은 가르쳤습니다. 그 가르침으로 인해 가르침을 받은 모든 제자들은 서로 또 교제하고 떡을 떼기도 하고 기도에도 힘쓰는 탄탄한 신앙생활을 이어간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는 신앙생활은 상당히 균형 잡힌 모습입니다. 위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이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으면서 또 같은 성도끼리 교제가 이루어지고 떡을 떼며 예수님이 당부하신 성찬을 의미하죠. 성찬 겸 각 성도가 집에서 준비해온 음식으로 또 식탁을 겸하는 그런 성찬이 매 주일마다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기도가 모임 때마다 빠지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이렇게 예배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교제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예배와 교제, 나눔이 이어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깊어지고 성도 간의 관계도 깊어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런 교회를 성경에서 말씀할 때 그 각 부분의 역할을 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교회의 머리가 바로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바로 교회의 머리에 해당하시고 그 다음에 몸통은 바로 교회 자체를 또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성도님들은 교회 이 몸통에 붙어있는 각 지체들을 우리 성도님들로 일컫고 있습니다.
머리와 몸통 또 붙어있는 지체들, 우리 몸을 보시면 금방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어느 것 하나 거기에서 잘라낼 수 있는 것은 없어요. 결코 잘라낼 수 없는 소중한 지체요, 머리요, 몸통입니다. 어느 하나라도 하찮거나 불필요한 것이 없어요. 다 한 몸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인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교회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교회에 당부하는 말씀 중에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죠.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인데 오늘 사도행전 2장에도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이따가 집에를 이제 돌아가는데요. 제가 집에 갈 때 제 오른손은 저를 따라 집에 오는데 제 왼손은 집에 가기 싫다고, 제가 집에 가려고 하는데 집에 가기 싫다고 따로 떼어져 있는 것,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건강한 교회, 교회다운 교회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모든 것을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예배도 다 함께 드리고 성도 간의 교제도 다 함께 교제하고 나눔도 다 함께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죠. 그러려면 잘 모여야 되는데 요즘 아시다시피 교회마다 모이기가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금 맞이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지금 같은 때는 어렵지 않은가, 불가능하지 않은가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대교회는 가정교회였습니다. 집에서의 모임이 활발하게 이루어진 가정교회였어요. 오늘 말씀 46절 중반에 보시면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집에서라는 말은 집집마다 돌아가면서란 뜻이에요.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한 집에 같이 살고 있는 식구끼리 드리는 그런 가정예배였다기보다 앞서 말씀드렸던 구역예배나 목장예배 같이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드렸던 그런 가정예배를 이야기합니다. 근거리에 살고 있는 성도들끼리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모였는데 모일 때마다 성찬 및 음식을 나누고 하나님을 찬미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참 고무적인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평가를 받았느냐 하는 것이죠. 47절에 보시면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평가가 없었어요. 저 집은 왜 저렇게 맨날 시끄러워? 왜 저렇게 자꾸 모여? 왜 저렇게 노래를 불러? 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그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거나 민원을 제기하지 않았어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가정교회의 모습이죠. 어떻게 이 당시는 가정교회가 이렇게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런 칭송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그 답을 말씀에서 찾아본다면 44절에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고 합니다. 각자 자기가 집에서 가져온 물건들을 자기 것이라고 여기지 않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베풀어주는, 통용하는 그런 시대가 초대교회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45절에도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라고 되어 있어요. 이런 통용과 나눔은 그 받는 대상이 1차적으로 믿음의 지체들이었습니다. 제자의 수가 갑자기 3,000이나 더해졌을 때 이들은 사도들로부터 가르침을 더 받고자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이들의 대부분은 오순절날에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각 지역에서 온 흩어졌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 흩어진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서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모였다가 베드로를 만나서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그런 3,000명이었어요. 그들이 더 복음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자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계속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긴 기간 동안에 또 생필품이 필요하고 물자가 필요했죠. 그럴 때 교회는 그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성전에 모일 때나 가정에서 모일 때나 베풀어 준 거예요. 자기 것을 다 베풀어 주면서 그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준 겁니다. 이제 갓 예수님을 믿은 믿음의 식구들과 또 앞으로 계속 전도할 그런 전도 대상자들도 나눠주는 그런 섬김이 초대교회 공동체에는 있었어요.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지 않고 아끼지 않고 기꺼이 주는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그 받는 사람들은 감동을 먹은 것이고, 그런 가정교회가 모일 때마다 그들의 모임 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 주변의 온 백성은 그들의 모임을 칭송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꿈꾸어야 할 교회의 모습이죠. 우리 교회는 아직 구역 편성은 안 돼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시도해 볼 수는 있어요. 결혼한 자녀들이 있는 그런 일가를 우리가 염두에 둘 때 우리가 계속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는 것을 가정해 보면 이번 주일은 부모님 댁에서 모든 자녀들이 같이 모여서 부모님 댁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 주에는 또 부모님이 이제 첫째 자녀 가정에서 그렇게 모였는데 부모님과 그 동생 가정들이 같이 모여서 그 첫째 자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 주일은 또 둘째 자녀 둘째 자녀 집에서 부모님과 그 맏자녀 부부가 또 그 밑에 동생들이 모여서 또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집집마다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일가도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면 그렇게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예배 드리는 형태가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예배가 반복되면 물론 우리 교회의 예배가 회복되어야 하지만 이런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계속 가정에서 그렇게 돌아가면서 예배를 드리다 보면 그동안에 믿음이 식어졌던 식구나 그동안에 하나님을 멀리 떠났던 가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효과가 분명히 일어납니다. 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시간이 우리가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로만 진행이 되면 오래 걸리는 사람도 있어요. 가정의 예배가 없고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로만 그 믿음에 회복되는 사람이 회복을 우리가 기다리게 된다면 그것이 개인에 따라서 오래 걸리는 사람이 있다고요. 수년이 걸리고 십수년이 걸리는 그런 대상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면 그 기간이 단축될 수 있죠. 그 사람도 자기 집에는 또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같이 있을 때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 또 예배를 드리게 되죠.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고, 그러다 보면 들음에서 믿음이 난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믿음을 회복하게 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두 주 동안 드려본 가정 예배는 주일에 교회에서 드린 예배에 비해서 몇 가지 순서가 생략되긴 했습니다. 성시교독이 없고요. 그 다음에 찬양 두 곡 정도가 생략이 됐죠. 그리고 봉헌이 생략이 됐어요. 이것은 그런데 가정마다 예배 인도자께서 얼마든지 알아서 또 유연성 있게 하실 수 있어요. 사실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라고 해서 너무 간단하게 하면 예배가 자칫 소홀해질 수 있죠. 물론 길게 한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지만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려면 이 몸과 늘 함께 있는 우리의 영이 하나님 앞에 온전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예배의 모든 것들이 내용에 충실할 필요는 있습니다. 내 마음이 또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예배가 필요하죠. 이런 시도를 우리 가정마다 믿음의 식구가, 지금 현재도 계속 예수 믿고 계시는 믿음의 식구가 결단을 하고 시작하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또 도우셔서 믿음에서 멀어진 식구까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효과가 반드시 일어나게 됩니다. 참 어려운 시기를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오히려 우리 가정마다 예배가 회복되고 은혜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잘 선용되어서 우리 가정마다 하나님을 드높이고 모든 가정이 온 식구가 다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배하는 든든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초대교회는 가정교회였음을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데, 우리 강서나눔교회 온 가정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가정교회로 든든히 서가는 모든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론 우리 교회도 예배가 회복될 수 있는 날을 속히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그러나 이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가 교회로 모이지 못하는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던 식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믿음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의 기회로 하나님 삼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